자, 오답백서 28페이지 1번 글의 요지 문제 들어가 볼게. 자, 일단 또 봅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배경을 먼저 설정하고 있는데 한번 보자. 종종 우리는 마비됩니다. 뭐? 가장 사소한 비평에 의해. 사소한 비평에도 우리가 마비된다 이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그것을 다룹니다. 뭐처럼? Like an emergency, 위급 상황처럼. 그리고 우리를 방어합니다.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지. 마치 우리가, 이건 가정법이다. 전쟁터에 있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방어합니다. 너무 오버한다 이 얘기네. 근데 in fact, 실제로 비평은 nothing more than, nothing more than 하면 얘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only로 해석돼, only. 그러니까 이러한 비평은 only, 단지 뭐다? observation, 그냥 관찰입니다. 누구에 의한? 또 다른 사람에 의한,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우리에 대한 어떤 관찰입니다, 이것은. 자, when we react to criticism, 우리가 반응할 때, 그 비평에 반응할 때, 어떻게? 이런 방어적인 반응으로 반응을 할 때, 그것은 hurt, 아프고, 그리고 we may fill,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채울지도 모릅니다. 뭐? 아주 화가 난, 그리고 아주 고통스러운 그런 생각으로. 근데 그렇게 화나고 고통스러운 생각은 directed, 향해집니다. 우리 자신에게. 또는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어떤 사람? Who is being critical. 현재 비판적이고 있는 바로 그 사람에게 향해지는 어떤 분노, 그리고 상처가 되는 생각으로 우리 마음을 채웁니다. 이런 얘기겠지. 우리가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비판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야. 어떤 부정적으로. 근데 이러한 방어적인 반응이 takes an enormous amount of mental energy. 자, 필요로 합니다. 엄청난 양의 정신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이거는 분사구문이지. 뭐 하면서? 우리의 자존감을 파괴시키면서. 왜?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자, 우리 자신의 자존감을 파괴시키면서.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비판에 너무 과도하게 이제 방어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이렇게 안 좋은 결과를 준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답을 제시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 생각을. There are many times. 많은 때가 있습니다. 관계부사지. 근데 그러한 때에 단지 뭐 비평에 동의하는 것이 줄여줍니다. 뭐를? 그 상황의 긴장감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또 뭐 이건 병렬이네. X. 그리고 뭐 한 사람의 어떤 필요성을 충족시킵니다. 어떤 필요성? 하나의 관점을 표현할 그런 필요성을 충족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C. Offers us a chance. 우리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떤 기회?
우리 자신에 대한 뭔가를 배울 기회. 그리고 요건 요거 병렬이네. 또 뭐 할 기회? 더 차분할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평에 이렇게 좀 우리가 그 동의하게 될 때 실제로 좋은 점들이 많이 있다 하는 게 바로 이 사람의 글이었어. 그러니까 다음 뭐겠어? 우리가 비판에 대해서 인정을 좀 하자. 자, 이게 뭐니? 바로 agreeing with criticism. 이렇게 하면 어떻다? 상황의 긴장감도 줄여주고 한 사람의 자신의 어떤 관점을 표현할 필요성도 충족해주고 그리고 우리에게 뭔가를 배울 기회와 더 차분할 기회를 제공해준다. 바로 이런 글이 되겠지. 알겠지? 자, 혹시 뭐 이거는 뭐 문장 넣기 문제로 나온다고 하면 이런 부분이 단서가 되겠지. 이러한 방어적인 반응 그런 부분이 이제 문장 넣기로 나올 수는 있을 것 같고 뭐 그 외적으로 뭐 그렇게 내용상으로 어렵지는 않으니까 자, 1번은 여기서 또 마무리합시다.